군옥각 재건? 이거 정말 대공사인데?
역시 군옥각은 하늘을 날아줘야지.
처음 군옥각에 올랐을 때 난 그 끝에 서서 공중에서 리월항을 바라봤어. 하지만 이번에 군옥각을 재건한 건 나 혼자만을 위한 게 아니야. 난 군옥각이 언제나 리월항 상공에서 인간의 번영과 안녕을 지켜봤으면 좋겠어.
시간이 느리게 갔으면 해. 이렇게 멈춰서 불꽃놀이를 즐기며 리월항을 볼 수 있는 건 정말 행복한 일이야.
야! 하! 다 알아. 흩날리는 깃발. 내 창을 보아라.
은근히 공연할 연극이 사원을 가른 신녀야?
한 소녀가 영웅이 되는 이야기예요.
극중의 그 소녀는 아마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용감하지 않을 거야. 기와 정신을 하나로, 계율에 따라 행하리.
미래는 정해져 있었어. 세계는 결국 재가 될지어다. 화염은 구원을 일으키리. 잿더미는 새 생명을 낳지. 아, 뜨거운 진리야. 열렬한 진언. 지금이 바로 새로 태어날 순간.
만만한 상대가 아니야. 내 함대만으론 처리하기 어려워.
파도가 오고 있어.
정 안 되면 군옥각 하나 더 부수지 뭐.
PlayStation.